미호요는 버전 오 점 이의 두 번째 단계에 종려와 느비예트를 배치했는데, 이는 마비카 출시 직전입니다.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느비예트의 배너를 위해 몇 개의 무료 뽑기를 저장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실 겁니다. 이 영상에서는 에프투피, 무과금, 플레이어로서 오 점 이 두 번째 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무료 원석을 계산해 보겠습니다. 간단히 말해 대략 백육 개의 무료 뽑기 또는 월정액을 사용하면 백사십삼 개의 뽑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서버 점검은 육백 원석을 줍니다. 이건 매 패치마다 이루어지는 것으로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매일 완료할 수 있는 일일 의뢰입니다. 패치 기간 동안 매일 완료하면 총 이천오백이십 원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어렵지 않으니 꼭 놓치지 마세요. 또한 페이몬 상점 초기화를 잊지 마세요. 여기서 다섯 개의 뒤얽힌 인연을 얻을 수 있는데 이는 팔백 원석과 같습니다. 추가로 이매지나리움 극장도 초기화되면서 약 육백 원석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테스트 캐릭터 사용 미션은 매우 빠르게 완료할 수 있으며 총 팔십 원석을 줍니다. 주요 이벤트는 천 원석과 함께 사성무기 하나를 무료로 줍니다. 이 외에도 몇 가지 작은 이벤트에서 약 천이백육십 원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모든 이벤트를 완료하여 버전 오 점 이에서 느비예트나 마비카를 위한 무료 뽑기를 최대한 확보하세요. 상자, 퍼즐 및 기타 탐험 보상으로 약 삼천 원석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주요 스토리 퀘스트는 추가로 오백 원석을 제공합니다. 나선 비경을 십이 층까지 클리어할 수 있는 플레이어는 최대 팔백 원석을 얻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플레이어는 육백 원석 정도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리고 매 업데이트마다 나오는 교환 코드를 잊지 마세요. 이로 인해 추가로 육십 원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소소하지만 유용한 원석 공급원을 살펴보겠습니다. 웹 이벤트는 약 백 원석을 주고 오 점 삼 특별 프로그램 라이브 스트림에서는 삼백 원석을 줍니다. 이 삼백 원석은 열여섯 시간 내에 만료되는 세 개의 교환 코드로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매번 특별 프로그램이 끝나자마자 모든 프로모션 코드를 채널에 올리니 구독하시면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이제 모두 합쳐보겠습니다. 버전 오 점 이에서 얻을 수 있는 총 무료 원석은 만 천백이십 원석입니다. 이걸 뽑기로 변환하면 약 칠십일 점 사 뽑기, 즉 일반 활동과 이벤트만으로 칠십일 개의 무료 뽑기를 얻을 수 있으며 약간의 원석이 남습니다.
월정액이 있다면 더 많은 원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월정액은 매일 구십 원석을 주며 버전 오 점 이는 사십이 일 동안 지속되므로 총 삼천칠백팔십 원석을 얻게 됩니다. 총합으로는 만 오천이백 원석이 되며 이를 뽑기로 변환하면 약 구십오 개의 뽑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만약 버전 오 점 일에서 얻은 무료 뽑기를 포함한다면 어떨까요? 버전 오 점 일에서는 총 약 칠십 개의 무료 뽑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이를 버전 오 점 이의 칠십일 개의 무료 뽑기와 합치면 월정액 없이도 총 백사십일 개의 무료 뽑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월정액이 있다면 스물네 개의 뽑기를 추가로 얻어 총 백육십오 개의 뽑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느비예트나 종려를 위해 준비하는 플레이어들에게 매우 큰 숫자입니다. 하지만 만약 버전 오 점 일의 두 번째 단계부터 계산하기 시작한다면 이 경우 느비예트를 위해 총 백육 개의 뽑기 또는 월정액을 사용하면 백사십삼 개의 뽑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마비카 배너 출시 직전에 종려를 배치한 걸 보면 그들이 원석을 모두 소진하게 만들려는 의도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. 그러니 미리 뽑기를 계획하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